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young, at least that's what they said. Underneath your glitter and your gold, you can't deny the fact that you are growing old. You have a thousand eyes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enough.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정말 꽤 오랜만에 찍는 패션 영상이에요. 여러분, 제가 성덕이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예전부터 앤아더 스토리즈 정말 좋아했던 거 아시죠? 이번에 드디어 앤아더 스토리즈랑 콜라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진짜 앤아더 스토리즈라는 브랜드는 제가 정말 몇 년 전에 유럽 여행 갔을 때 파리에서 처음 만났던 브랜드였거든요. 그때부터 저의 사랑이 시작되어서 <laughs> 여의도 IFC 앤아더 스토리즈가 들어왔었어요. 거기에 처음 들어온 날 혼자서 영상을 찍으러 갔던 그 영상이 지금 남아있어요. 여긴가? 아주 서툰 영상이었지만 너무 기쁜 나머지 제가 구경을 갔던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작된 저의 사랑이 이렇게 콜라보 영상을 찍게 될 줄이야 그때는 알았겠습니까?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사심을 듬뿍 담은 앤아더 스토리즈 룩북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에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새해를 맞이해서 한국과 중국만을 위한 Lunar New Year 컬렉션을 exclusive로 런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Lunar New Year 컬렉션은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활용도가 높은 그런 니트나 가디건, 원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컬렉션에 아주 귀여운 포인트들이 있는데 올해가 흰 소의 해잖아요. 그래서 그 흰 소의 뿔 모양을 크로와상 모양으로 아주 위트 있게 표현을 해냈더라고요. 단추나 옷에 있는 패턴에 적용을 해서 아주 귀엽게 풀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귀여운 제품들로 제가 룩 5가지를 연출해봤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룩들을 보러 가시죠. 첫 번째 룩은 이번 컬렉션의 가디건을 활용한 룩이에요. 단추에 골드 크로와상 보이시죠? 이 크로와상이 얼핏 보면 초승달 같아서 더 귀엽더라고요. 컬러가 딱 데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이런 스트레이트 핏 데님과 함께 매치해주었어요. 이 top은 쨍한 레드 컬러의 가디건인데 저 이거 예전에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비슷한 제품으로 구매했었거든요. 항상 느끼지만 진짜 앤아더 스토리즈 가디건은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이 제품은 어깨에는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더 lovely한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소재도 까슬거리지 않는 부드러운 소재라 더 마음에 들었어요.
목걸이도 역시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에요. 큼직한 하트가 포인트인 골드 목걸이에요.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더 커서 놀랐는데 그래서 더 예쁜 제품이더라고요. 가디건이 브이넥이면서 단추도 골드라 목걸이랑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매치해봤어요. 그리고 여기에 chunky한 블랙 로퍼를 같이 신어줘서 캐주얼함을 더해주었어요. 두 번째 룩도 이번 컬렉션의 니트 룩이에요. 이 니트 정말 너무 귀여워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크로아상 패턴 포인트가 있는 연분홍색 니트예요. 크롭인 디자인도 완전 제 취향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패턴도 처음에는 달 모양인 줄 알았는데 크로아상이라 또 너무 귀엽더라고요. 크롭 니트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차콜 컬러의 하이 웨이스트 부츠컷 데님을 같이 연출해줬어요. 이 데님 디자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 제가 연청으로도 입거든요. 진짜 이 바지 다리가 세상 길어 보이는 바지예요. 이게 길이감이 좀 있어서 굽이 살짝 있는 로퍼와 같이 연출해 주었어요. 그리고 베이지 컬러의 숄더백을 같이 매주었는데요. 이 제품에는 긴 스트랩도 같이 들어있어서 크로스로도 연출 가능한 가방이에요. 그렇게는 제가 다음 룩에서 보여드릴게요.
Tell me your plans before I tell you my plans. You be paying close
세 번째 룩도 참 저의 취향인 룩이에요. 정말 날 따스워지면 딱 요렇게만 입고 나가고 싶은 룩? 이 데님 원피스도 이번 컬렉션 제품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즘 이런 큼직한 카라 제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카라도 큼직하면서 벌룬 소매에다가 주머니까지 있어서 더 귀여운 제품이에요. 또 부담스럽지 않게 아주 살짝 A라인인 디자인이라서 더 예쁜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레이 컬러 크롭 가디건을 같이 매치해줄게요. 안에 원피스가 벌룬 소매인데 가디건도 살짝 벌룬 느낌이라 부함이나 불편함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 가디건도 단독으로 입어도 정말 너무 귀여운 가디건이에요. 몽실몽실한 그런 느낌? 두툼한 소재라서 봄에 딱 걸쳐주기 좋은 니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매준 숄더백을 이번에는 긴 스트랩을 활용해서 크로스백으로 매줄 거예요. 이렇게 매주니까 완전 봄나들이 가고 싶은 룩이지 않나요? 신발도 마찬가지로 앤아더스토리즈의 제품으로 마치 레인부츠 같은 느낌의 첼시 부츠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이 제품은 가죽으로 되어 있고 발목 부분은 elastic 밴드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한 제품이에요. 이 신발이랑 데님 원피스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약간 lovely 영국 느낌? <laughs>
There ain't no sunshine like they say. Every time she's gone Away. I think I wanna hold you. I think I wanna hold you.
네 번째 look부터 Lunar New Year 컬렉션은 아니지만 이번 신상품들로 매치해본 look들이에요. Top은 역시 요즘 핫한 디자인의 큼직한 카라의 하늘색 니트 가디건을 입어줬어요. 이 니트 정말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아니 그냥 이번 look 정말 너무 제 취향. 이 제품은 살짝 암홀이 넓은 가오리핏 느낌의 니트예요. 여기에 펜슬 스커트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 니트 스커트를 같이 연출해줄 건데 top이 살짝 여유 있는 fit이라 이런 핏되는 스커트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스커트 진짜 완전 부드럽고 신축성도 정말 좋아서 진짜 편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square toe의 chunky한 첼시 부츠를 같이 신어줄게요. 발목 부분이 슬림하게 올라와서 너무 예쁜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건 촬영하면서 알았는데 밑창 부분이 알록달록한 솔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건 솔직히 나만 아는 포인트지만 예뻤어요. <laughs>
The fragrance of your love has got me high and I ain't ever coming down. But when you're out there on your own, I'll be waiting here back home, hoping that you're missing me. 'Cause I'm
마지막 다섯 번째 look은 완전 lovely 그 자체인 flower 패턴 원피스 look이에요. 이 제품은 볼륨감 있는 슬리브와 스커트가 정말 매력인 원피스예요. 그리고 top 부분과 팔 끝에 smock 디테일이 있어서 귀여우면서도 엄청 편하더라고요. 아우터로는 핏되는 스트레이트 롱코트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이 코트 컬러가 묘하게 예쁜데 이게 베이지면서 살짝 쿨한 베이지라 이 원피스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제품은 핏되는 롱코트라서 안에 두꺼운 inner보다는 이런 얇은 inner를 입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매치해준 가방과 신발을 함께 매치해줄게요. 진짜 날 좀 풀리면 딱 이렇게 입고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This time next year we'll be dancing in the clear. This time next year we'll be very far from here. I hope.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앤아더스토리즈의 new 컬렉션을 활용한 lookbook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 컬렉션은 제 영상이 올라간 오늘 28일부터 오프라인에서는 압구정 스토어와 여의도 IFC몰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lookbook을 참고해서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성덕이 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Maybe someday, baby, maybe someday, this time next year we'll be dancing in the clear.